우리 영적인 건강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영적 건강을 위한 첫 번째 check-up이 있다면 lordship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Lordship이 있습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그리스도의 주재권에 대한 고백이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오늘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1절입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 첫 번째, 성도의 첫 번째 고백이 있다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고백이 있는가? 주님의 주인 되심에 대한 고백이 있는가? 주님의 주님 되심에 대한 고백이 있는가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lordship을 인정한다라고 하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겠죠. 첫째는 주님이 나의 구세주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라고 하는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1절의 말씀 보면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쉬운 말로 그런 거죠. 하나님 마음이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구원할 사람은 구원했고 구원받지 못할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거 아니냐. 마치 토기장의 비유를 들어서 한 그릇은 귀하게 쓸 그릇을 만들었고 한 그릇은 천하게 쓸 그릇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아무도 가타부타 뭐라고 말할 자격이 없다는 얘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명한 장로교의 예정론의 근거가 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수 없다. 다 인정하잖아요. 근데요, 이걸 잘못 이해하면 구원의 책임이 누구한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근데 거꾸로 얘기하면 멸망의 책임도 누구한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지 않을까라고 오해할 수 있는 약점을 가진 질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유명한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서 자기 모든 재산을 챙겨서 타국으로 가서 허랑방탕하게 살았어요. 신나게 살았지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까지 먹는 정말 비참한, 자존심도 세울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떨어졌어요. 아마 그 순간에 그 탕자가 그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야, 내가 더 가면 내가 죽지. 내가 더 가면 내가 끝장이야. 내가 더 가면 내가 이제 살 수 없을 것 같아. 내가 아버지한테 돌아가고 싶어. 그리고 아버지에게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만일 탕자가 돌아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죽었을 것 같아요. 돌아오지 못했다면 그는 구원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책임은 누구한테 있느냐는 거예요. 책임은 아들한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유의지로 그 상황을 선택하고 결정한 자기 책임이에요. 물론 우리는 그 자유의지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고백하지요. 우리는 참 남 탓하는 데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잘못되면요, 첫째는 자기 탓이라고 얘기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아무개 탓이죠. 아무개 때문에 그래요. 또 아무개 때문에 이런 상황이 왔어요. 근데 냉정하게 한번 되돌아보십시다. 과연 남 탓입니까? 남 탓이라고 말하기 전에 내가 그렇게 선택한 것은 아니냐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결정한 것은 아니냐는 거예요. 아, 목사님, 나 그렇게 내가 선택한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은 하지 않았을지라도 암묵적으로 내가 그런 결정, 그런 선택이 되도록 내가 암묵적으로 동의하지 않았느냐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쉽게 어떻게 해요? 저 사람 탓입니다. 그 인간 때문입니다라고 쉽게 탓하고 살더라는 것입니다. 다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한 거예요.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한 일이라면 이 상황에 대해서 남 탓할 거 별로 없다는 거예요. 아, 내 탓이구나. 내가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내 결정이었구나, 내 선택이었구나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면 이 주어진 상황을 어때요? 그래도 쉽게 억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들이 선택한 건 내가 돌아가기로 선택한 것뿐이에요. 그리고 아버지는 그 선택에 대해서 용서라고 하는 용서로 response한 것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들이 돌아갔는데도 불구하고 나 너 선택하지 않았어, 그러면 선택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또 만약에 아들 입장에서 거봐, 내가 돌아갔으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거지라고 말하면 그것도 곤란하다는 거예요. 내가 회개하였을 때 주님은 그래 고맙다라고 사랑한다라고 받아주시는 주님의 능력과 고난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준 그 사건 앞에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게 없더라는 거예요. 그 사건 앞에 나는 무능력합니다라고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성패는 얼마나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데 달려있는 거예요. 주님의 lordship을 내가 얼마나 인정하느냐에 거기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값주고 사셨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주님을 향한 lordship이 있다면 주님을 내가 신뢰할 수 있어요. 순종할 수 있어요. 아내들이 왜 남편에게 순종합니까? 월급 갖다 줘서 그런 거 아니잖아요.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순종하잖아요. 내가 신뢰하지 못하면 내가 순종할 수 없어요. 내가 신뢰하지 못하면 lordship이 완성될 수 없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lordship의 완성을 한번 보십시다. 창세기 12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보따리 싸고 다 갔어요. 그리고 창세기 15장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세요. 너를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내가 네 가문을 축복할 거야 라고 약속해 주세요. 아마 그쯤 되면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아브라함이 했던 얘기는 전혀 다른 얘기였어요. 창세기 15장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종인 엘리에셀이나 축복받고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네 아들을, 네 가문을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축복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이 나이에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습니까? 내가 옆에 있는 내 종 엘리에셀이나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난 그 정도면 좋습니다 라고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주님의 약속에 대해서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나 100% 신뢰 안 합니다. 나 100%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 100% 믿지 않습니다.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lordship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창세기 25장에 22장에 보니까 드디어 100세에 난 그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바칠 때에 아브라함이 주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lordship이 비로소 완성이 돼요. 그 얘기잖아요. 100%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100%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나는 100% 내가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는 100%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라고 하는 공적인 고백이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향한 lordship이 있습니까? lordship이 있다면 나의 물질관이 바뀌어요. 내가 애쓰고 벌었으니까, 내가 수고해서 벌었으니까 내 것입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 이 물질 주님 것인데 내가 이 물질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사용하겠습니까? 주신 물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그 물질을 사용해요. 물질을 보는 눈이 바뀌는 거예요. lordship이 분명하면 직업관이 바뀌어요. 어떤 직장이 내게 salary를 많이 줄까? 연봉이 얼마 될까? 그런 거 따지기 전에 어느 직장이 하나님의 선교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을까? 내가 그 직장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선교할 수 있을까? 그 직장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주님을 증거할 수 있을까를 먼저 셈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돈 많이 주는 직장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 드러내는 직장, 주님의 선교를 더 할 수 있는 직장으로 직장을 보는 눈이 바뀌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Lordship이 분명하면 예배관이 바뀌어요. 예배에 대한 태도가 바뀌는 거죠. 예배를 보는 사람하고 드린 사람은 분명히 인생의 차이가 나요. 와치하면 오늘 누가 예배 잘 드렸어, 못 드렸어, 뭐 왜 그래, 그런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리는 사람이라면 내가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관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 흔히 그러잖아요. 우리의 삶이 예배입니다. 정답이에요. 과연 우리의 삶을 예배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저는 삶을 예배처럼 살지 못하기 때문에 주일날 예배 드리는 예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한 주일을 예배처럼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은 해당되지 않죠. 근데요, 내가 한 주일을 예배처럼 살지 못하고 내가 그냥 대충 살고 막 살았기 때문에 내가 한 시간, 일주일에 한 시간 드리는 예배에 최선을 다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예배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예배도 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내 예배를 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예배를 방해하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는 일단 접어두고 내가 드린 예배에 관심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 예배에 최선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또 내가 성도들의 예배에 내가 방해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뭐 성령 해방제 다른 거 없잖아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 주님께서 은혜 베푸시는 그 일을 내가 자꾸 자꾸 방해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성령 해방지지 뭐 다른 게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많은 분들이 구역 봉사를 하면서 예배를 잘 안 드리죠. 근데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밥하러는 교회 오지 마세요. 밥하러는 예배 드리러 교회 오시라는 거예요. 아휴, 목사님, 내가 밥 때문에 교회 나왔습니다. 저도 그런 성도 별로 원치 않아요. 아버지도 별로 안 기뻐해요. 왜 밥 때문에 교회로 와요? 예배 드리러 교회 오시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릴 예배에 이 핑계, 저 핑계 다 빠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슴 아픈 일이잖아요. 저는 예배 드릴 때마다 그런 마음이 있어요. 저도 그렇죠. 뭐 다 갖춰준 예배, 뭐 모든 게 퍼펙트한 예배, 그런 예배 없어요. 그런 거 내려놓은 지 참 오래됐어요. 여러분 빨리빨리 내려놓으시라는 거예요. 아유, 우리 교회는 뭐 저것도 문제고 그것도 문제, 빨리빨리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한 가지 결심은 있어요. 비록 환경이 좋지 않아도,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다른 사람이 내 예배를 방해하도록 나는 놔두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때로는 이것도 안 좋고 저것도 안 좋고 다 안 좋을 수 있죠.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내 예배를 방해하지 못하게 하겠다. 내 예배 최선을 다해 드리라는 거예요. 내 예배 최선을 다하는 만큼 다른 사람의 예배도 존중하라는 거예요. 존중하라는 거예요.
다음 주면 우리 종교개혁 500주년 기념주일입니다. 다른 것부터 개혁하지 말고요, 예배드리는 태도부터 바꾸라는 거예요. 예배부터, 태도부터. 예배드리는 태도도 안 되고 우리의 삶이 예배입니다. 삶에서 예배드립시다. 웃기는 얘기예요. 한 시간의 예배를 잘못 드리는데 어떻게 일주일의 삶이 잘 살 수가 있겠어요? 한 시간의 태도가 나쁜데 한 주일의 태도는 안 봐도 비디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태도부터 하나님 앞에 잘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sonship이에요. 오늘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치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두 번째 질문이 있다면 자녀됨을, 자녀의 자녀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자녀됨을 회복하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15장 15절의 말씀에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고 친구라 하였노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뭐라고요? 옆에 분한테 한번 그렇게 인사해 봅시다. 당신 나의 친구야. 한번 불러봅시다. 주님께서 나를 베스트 프렌드로 삼아주시겠다는 거야. 얼마나 참 좋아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2학년 때 일이었습니다. 지금도 기억나는 친구가 박준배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공부도 참 잘하고 참 좋은 친구였어요. 하루는 그 친구하고 좀 말다툼 끝에 싸웠어요. 주먹 다짐한 게 아니고 그냥 싸웠어요. 말다툼 했는데 제가 그 친구한테 욕을 했어요. 근데 그 모습을 누가 봤냐면 준배 어머니가 봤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준배 어머니가 화가 나갖고 왔어요. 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렇게 욕하는 애들하고는 놀면 안 돼. 그리고 준배를 데리고 갔어요. 제가 지금도 그게 생생하게 기억을 해요. 다음날 준배를 찾아가서 준배야, 내가 미안해. 너한테 욕한 거 정말 미안해. 근데 준배가 받아주질 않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욕하는 친구하고 놀지 말래. 그리고 그날로 헤어졌어요. 초등학교 2학년 때 남자친구였는데 굉장히 저한테 큰 상처였어요. 근데 아마 세상의 모든 부모는 다 그럴 것 같아요. 친구하고 노는데 친구가 욕하면, 아, 쟤하고 놀지 마. 쟤 욕도 많이 하고 쟤 인간성이 아니야. 좀 배울 만한 애하고 놀아. 세상 사람들이 안 먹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렇지 않으시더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자녀로 봐주시더라는 거예요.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봐주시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시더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한 몇 년 전에 캘리포니아 라구나 비치에 있는 그 예술가 마을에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그림을 좋아해서 그림을 구경하러 갔는데 피카소 그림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기대를 가지고 갔죠. 야, 이런 그 해변 마을에 피카소 그림이 갔더니 거짓말 안 하고요, 무슨 자다가 그린 것처럼, 그것도 완성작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그림의 문외한이지만 그 그림을 딱 보는 순간 내가 자다 깨어나도 너보다 잘 그리겠다. 낙서를 했는데 낙서가 완성도 안 됐어요. 그래서 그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진짜 피카소 그림 맞냐? 맞다는 거예요. 근데 그 밑에 금액을 봤더니 그 화랑의 가격을, 그 그림 가격을 봤더니 30만 불이었어요. 30만 불. 이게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이게 그림이냐? 그때 그분이 딱 보이는데 피카소 친필 사인이 있다는 거예요. 친필 사인. 내가 볼 때 그 그림이 그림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작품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뭐가 있으면 돼요? 피카소 사인 하나가 그 그림의 가치를 결정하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아, 그 인간 문제 많습니다. 그 인간 허물 많습니다. 그 인간 이래 문제고 저래 문제고 말 많지요. 근데 주님께서 우리를 봐주시는 건 그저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로 봐주시더라는 거예요. 내가 가치 있는 이유 있다면 내가 뭐 대단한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주님의 피조물로, 주님의 자녀로, 오늘 말씀처럼 주님께서 나를 친구 삼아 주셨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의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치 있습니다, 가치 없습니다, 그건 그 다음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가치 있는 이유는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가치 있다라고, 주님께서 나를 친구라고 봐주셨기 때문에 거기에 그리스도인의 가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치 있는 거예요. 시편 133편의 말씀 보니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자녀들의 살아가는 모습이 참 아름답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그 아름다운 모습에 보니까는 아름다운 만남이 있어요. 하나님의 공동체는 아름다운 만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복된 주일날 오셨는데 과연 아름다운 만남이었습니까? 주차장에서부터 쟤 왜 왔을까? 시비나 걸려고 그러고 트집이나 잡으려고 그러고, 혹시 그런 만남 아니었습니까? 아름다운 만남이라면 그 속에 용서가 있고요, 그 속에 섬김이 있고요, 그 속에 인내가 있고 그 속에 화해가 있어요.
정말 그리스도 안에 존귀한 자녀들이라면 우리는 이 복된 날 아름다운 만남을 해야 돼요. 저도 여러분하고 아름다운 만남을 해야 돼요. 근데 가만히 보세요. 과연 아름다운 만남인지 아찔한 만남 얼마나 많아요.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그런 만남 얼마나 많아요. 그렇잖아요. 오늘 또 다투면 어떡하지? 오늘 또 시비 걸면 어떡하지? 얼마나 참 불안해요. 그러니까 그런 만남들이 얼마나 많느냐는 거예요. 모세골을 대표하는 모세골 영성수련원을 인도하는 임영수 목사님에게 어느 기자가 물어봤어요. 목사님, 왜 예수 믿으세요? 라고 질문 던졌어요. 여러분, 왜 예수 믿으십니까? 왜 예수 믿으십니까? 아이, 목사님, 내 교회 나온 지 얼마나 됐는데 나한테 그런 질문 피해가지 마시고 왜 내가 예수 믿느냐는 거예요. 영락교회 담임 목사님을 했던 그 목사님에게 기자가 던졌던 마지막 질문은 목사님 왜 예수 믿으세요? 라고 질문 던졌어요. 가벼운 질문 아니에요. 그 질문에 목사님 그렇게 대답했어요. 나는 주님의 자녀로, 나는 자유하는 사람으로 살려고 나는 예수 믿습니다라고 대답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세상 일들을 가만히 보니까 세상 일은 어떻게 해요? 왠지 다 구속시키는 일밖에 없다. 돈으로, 환경으로, 사람으로 구속시키는 것. 근데 내가 정말 자유함을 맛본 건 내가 예수 믿을 때의 주의 자녀로 내가 자유함을 맛봤기 때문에 나는 자유하기 위해서 나는 예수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Sonship, 하나님 자녀로서 자유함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kingship이에요. Kingship. 28절 같이 읽어볼까요? 28절 같이 읽어볼까요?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사 필하시고 끝내시리라 하셨느니라. 이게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끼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은 살지 못해도 예수님처럼 했던 일들을 해보라고 하는 거죠. 우리 그러잖아요. 나는 가진 것도 없어요. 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줄 게 없어요. 그러잖아요. 근데요, 정말 그리스도인에게 가진 것이 없나요?
내가 아무리 가진 것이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영향력은 내가 끼칠 수 있잖아요. 내가 거룩하다는 게 아니라 거룩한 영향력은 내가 끼칠 수 있잖아요. 내가 자존심은 좀 별로 없어도 내가 주존심은 세워볼 수 있잖아요. 내가 자존심이 망가지는 건 뭐 감당할 수 있어요. 근데 어때요? 주존심이 망가지는 건 그건 참 어때요? 신앙인으로서 감당하기 어렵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정상이에요. 근데 거꾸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향력이 뭐 하나님의 이름이 먹칠되는 건 I don't care. 근데 내 이름에 한 방울만 띵겨도 어떻게 해요? 네가 어떻게 그러고 흥분하잖아요. 과연 주존심으로 살아가느냐는 거야. 예수 믿으면서도 자존심으로만 살잖아요. 자존심 때문에 또 자존심으로 살려고 그렇게 쓰잖아요. 근데 신앙생활은 자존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내 자존심 어떻게 해요? 한 번 내려놓는 연습, 두 번 내려놓는 연습, 세 번 내려놓는 연습, 그리고 어떻게 주존심으로 살아가는 부단한 연습들을 하는 것이 건강한 신앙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다음 주일이 종교개혁 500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우리 종교개혁가 중에 말틴 루터, 존 칼빈, 츠빙글리 많은 사람들이 있죠. 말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세 가지, 뭐 다섯 가지, 뭐 튤립도 있지만 주장을 했죠. 모두 오직 은혜로만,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말씀으로만. 그러니까 루터에게 관심사가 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어느 날 루터에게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당신이 생각할 때 당신에게 신앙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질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나타내는 것이 신앙입니다라고 대답했어요. 누구를 붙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 신앙입니다라고 대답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루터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야말로 나의 신학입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한국교회가 지난 10년 동안 14만 4천 명이 감소했다 그래요. 제가 이거 보면서 이건 좀 조작한 것 같아. 더 많이 했는데 14만 4천으로 맞춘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뭐 마치 그거하고 비슷하게. 왜 그랬을까? 왜 감소되었을까? 이유는 하나죠. 저마다 예수 믿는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관심, 또 거기에 대해서는 많은 강조를 했죠. 근데요, 우리가 놓쳐버린 것 하나 있어요. 예수 살기에 대해서는 참 놓쳐버리고 살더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십시오라고 목 놓아 외쳤지만 정작 예수님처럼 살아야 됩니다라고, 예수님처럼 거룩한 영향력을 나타내야 됩니다라고 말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작은 의미로 우리 교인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요, 우리 교인들 참 까다로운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까다롭다. 좋은 말로 까다롭다. 나쁜 말로는 뭐예요? 까탈스럽다. 까탈스럽다. 종종 그런 생각이에요. 우리는 뭐 선교에 대해서 참 막 이러쿵저러쿵 이론들을 많이 얘기해요. 근데 우리의 삶을 보면 별로 그러지 않더라는 거예요. 뭐 가리는 것 많고 뭐 먹는 것 가리고 입는 것 가리고 다 가려요. 제 마음에 딱 드는 생각이, 과연 우리 선교에 대해 관심 있는 건 맞아? 과연 선교지 갈 수 있을까? 전부 다 우리가 립서비스만 하고 있는 거 아닐까? 정말 전부 다 아는 것들은 많아요. 들은 것들은 많아요. 근데 정말 어떻게 해요? 내가 드는 생각은, 와, 그리스도인이 너무나 까탈스러워 라는 생각 지울 수 없어요. 에이, 목사님, 나는 아니겠죠. 당신이 까탈스러운 사람이에요. 당신이 까탈스러운 사람. 중국 선교의 아버지인 허드슨 테일러, 19살에, 17살에 예수님 만났어요. 물론 지금 17살하고 그때 17살하고 다르죠. 허드슨 테일러가 17살에 은혜 받은 다음에 제일 먼저 했던 말은, 제일 먼저 고백한 건, 하나님 나를 선교사로 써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선교사로 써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중국 선교하고 싶습니다. 17살의 나이에 그때부터 중국 선교에 대한 책을 읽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중국 그 옷을 뭐라고 부르죠? 이렇게 되는 옷 있잖아요. 옷을 입고 사람들 앞에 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테일러 왜 그래? 왜 그래? 내 선교사로 가려고 그래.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먹는 음식 봤더니 그 청어, 그 뭐죠? 우리로 말하면 청어 젓갈 같은 거, 거기다가 밥을 먹는 연습을 해요. 잠자리는 침대를 포기하고 바닥에 자기 시작해요. 친구들이 너 왜 그래? 왜 그래? 나 선교사로 가려고 준비하는 중이야. 선교사로 가려고 준비하는 중이야. 정말 그렇게 준비해서 20년 후에 중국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았어요. 우리가 선교사로 가자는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과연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출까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목사가 여러분 잘못 볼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세상 사람들 앞에 너무, 너무 까탈스러운 사람은 아닐까? 가리는 것 많고 따지는 것 많고 이런 거 이런 거 다 가리고.
정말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진리 외에는, 예수 외에는 나머지 대해서 어떻게 해요? 관대해야지요. 좀 넘어가 보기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 아닌 거에 대해서 유난히 까탈스럽게 많이 하고 유난히 따지고 든다면 아마도 세상 사람들의 눈에 거룩한 영향력이 아니라 아, 까탈스러운 사람들이야, 그렇게 비춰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새가족들이 와서 저에게 하는 말씀이, 처음 교회를 왔는데 어떠세요? 목사님, 교회가 참 냉랭해요. 차요. 그때마다 우리 교회가 냉장고인가? 냉랭해요, 차요. 이게 참 부끄러운 얘기잖아요. 부끄러운 얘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거룩한 영향력을 회복했다면 새가족들한테도 아, 차요, 냉랭해요, 그런 얘기 별로 안 들을 것 같아요. 원하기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내가 다시 한번 성도의 세가지 고백, lordship을 내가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또 sonship을 내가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kingship을 회복해서 그리스도의 거룩한 영향력을 내가 좀 끼치는데 애쓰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의 결단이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lordship에 대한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또 sonship에 대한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고 kingship에 대한 고백이 있게 하여 주셔서 세상 사람들 눈에 내가 정말 까탈스러운 사람이 아니라 정말 예수 믿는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